어저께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심판에 대한 세 가지 재앙을 보여주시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입니다. 크게 세 개의 재앙이 선포가 돼요. 첫째 재앙은 메뚜기 재앙, 두 번째 재앙은 불의 재앙, 세 번째 재앙은 다림줄에 대한 재앙 내용입니다. 세 가지 심판이 선포가 되는데 하나님이 두 가지를 취소해 주시고 마지막 다림줄의 심판, 다림줄의 환상으로 내가 이 백성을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 환상. 어, 아모스가 환상을 보는데 처음 메뚜기 환상이에요. 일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시매. 메뚜기로 치시겠다는 거예요. 메뚜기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고대 사회의 메뚜기 떼는요, 오늘날로 치면 핵폭탄 터지는 거랑 똑같아요. 메뚜기가 올 때 일, 이천 마리 와서 먹는 거 아닙니다. 천억 마리 정도 온다 그래요. 기록에 보면 십오조 몇 마리가 이렇게 온 로키 산맥에 그런 역사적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세보지는 않았겠죠. 이 몇 미터, 몇 평당 들어있는 메뚜기를 가지고 계산하는 것인데 보통 오면 적게 와도 일억 오천 마리, 많이 오면 팔십억 마리에서 한 천억 마리 이렇게 온다 그래요. 그러니까 수만 명이 먹을 수 있는 벼나 곡식들을 하루아침에 먹어치우고 사라지는 거예요. 오늘날 핵폭탄 터지는 거랑 똑같은 거죠. 하나님이 메뚜기 재앙으로 너희들을 치겠다 그랬는데 일 절에 보면 좀 재미있는 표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 절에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어떤 특정한 때를 딱 말씀하고 계시죠. 풀을 한번 베고 그 다음 풀이 돋을 때, 그때 메뚜기 떼를 만들어서 보내겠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이스라엘에 풀이 처음 나잖아요. 풀이 처음 딱 나기 시작하면 그 풀은 다 베어가지고 왕에게 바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 풀을 가지고 어, 그 군대에 있는 말들이나 가축들이 먹고 국방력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풀은 왕들에게 바치고 그 다음 돋아나는 두 번째 솟아나는 풀이 있죠. 이 풀이 백성들의 풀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풀은 베어가지고 왕에게 다 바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먹고 살려고 하면 그때 메뚜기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아주 비꼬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비꼬는 것이냐? 북이스라엘의 어떤 꾀, 북이스라엘의 계획, 이것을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보험 들잖아요, 우리. 보험 들면 내가 가진 받은 월급을 가지고 보험을 여러 개 드는 거예요. 이게 나를 보호해 줄 줄 알고. 보험을 들면 여기 보험금 내고 저기 보험금 내고 다 보험금 낸 다음에 남은 돈으로 내가 살아야지 이랬는데 남은 돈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애굽이 잘 산다 그래가지고 애굽에 조공을 바칩니다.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여러 주변의 도시국가들에게 우리 좀 보호해 주세요 이러고 조공을 바치는 거예요. 조공은 다 바쳤고 이제 두 번째 나는 풀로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데 그때 메뚜기가 와서 싹 쓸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굶겨 죽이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지혜가 무슨 소용이 있나? 너희들의 보호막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아무 소용 없다는 거죠. 남 좋은 일 다 시키고 너희들은 굶어 죽을 것이다. 왕들에게 풀은 다 바치고 남의 나라 국방력은 강하게 해주고 너희들은 정작 굶어서 죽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시면요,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의 수고를 힘입고 잘 살고 여러분들은 아주 가난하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 비꼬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 판검사 죽으라 만들어 놓으면 그 판검사가 벌어들인 돈 가지고 누가 호강해요? 아내가 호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죽으라고 만들어 놓은 건 내가 만들어 놨는데 그, 그 영광은 아내가 다 누리니까, 며느리가 다 누리니까 이런 거라고요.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어떤 것도 우리 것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첫 번째 재앙은 비꼬는 재앙으로 시작을 하십니다. 너희들 지혜가, 너희들의 그 보험 들어놓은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 이렇게 환상을 통해서 재앙을 딱 보여주니까 아모스가 깜짝 놀란 거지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이 절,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삼 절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모스가 하나님 앞에 절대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지금 경건의 능력은 없지만 경건의 모양은 있잖아요. 그래도 겨우겨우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양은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심각하게 다 굶어 죽게 만들면 그나마 있던 사람들, 그나마 제사를 드리던 사람들도 다 떠나갈 것입니다. 다 하나님을 버릴 것입니다. 나라가 완전히 이방 국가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것만은 조금 하나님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신기한 거 뭐예요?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하나님이 그래, 네 말이 맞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메뚜기 환상은 넘어가요. 두 번째 불 환상이죠. 그럼 내가 불로 칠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불로 치는데 사 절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사회 하나님 예언하실 때 보통 기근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여기에 나오는 불은 좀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육지를 불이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불이 바다를 삼킵니까? 바다를 삼키는 불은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불이 올 것인데 이건 바다를 삼킬 정도의 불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건 하나님이 은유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가운데 북이스라엘이 섬이었다는 것이죠. 섬. 지금까지 섬이었는데 왜 섬이었냐? 하나님이 물로서 이렇게 고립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모스 앞에 보면 여러 나라들이 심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 나라들이 심판을 당할 때도 하나님이 고립시켜 놓았기 때문에 그 심판이 북이스라엘 땅까지 못 들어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 손으로 막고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을 막고 있었는데 이제는 불이 임할 때 바다까지 다 사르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보호하던 손길을 걷어버리겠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바다로 보호해 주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의 손으로 보호해 줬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내가 그 손을 들어서 이제는 손을 없이 할 것이다. 그러면 이웃에게 떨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영향이 어디까지 날아올까요? 북이스라엘까지 날아오는 거예요. 똑같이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이다. 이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죠. 하나님이 우리 모르게 안전장치를 치우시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놀다가 이제 큰일 나는 거죠. 하나님이 몰래, 내 몰래, 아무도 모르게 그동안 하나님이 쳐놓았던 안전장치, 펜스를 치우실 때, 그때 위기를, 굉장히 큰 위기지요. 이 이야기를 딱 듣고 아모스가 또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안 됩니다. 지금 하나님 보호 장치가 있어도 이렇게 죽음을 향해서 날뛰는데 하나님 보호 장치가 없으면 그걸 치우는 순간 어떻게 돼요? 바로 죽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멸절됩니다. 하나님 불심판은 안 됩니다. 이야기하니까 하나님이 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뜻을 돌이켜. 육 절이죠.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또 하나님 뜻을 돌이키시는 거예요. 그래, 다 죽으면 안 되지. 이러고 뜻을 돌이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환상이 시작되는데 다림줄 환상이죠. 그런데 앞에 두 환상과는 다르게 마지막 다림줄 환상은 단어가 하나 붙어 있어요. 또라고 하는 거예요. 또. 이 또가 뭘까요? 또. 이 또는 첫 번째 환상, 두 번째 환상이 선포된 이후에 시간이 흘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 충분히 시간을 줬어요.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여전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전히 정신 못 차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지막 다림줄 심판을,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시간이 아주 지나서 이제는 아모스조차도 변명 못해요. 아모스조차도 용서해달라고 말을 못해요. 그게 또예요. 또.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다림줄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건물을 지을 때 벽을 올리잖아요. 벽이 수직으로 잘 올라가는가 이것을 실 끝에 추를 달아서 체크하는 어, 건설 도구였습니다. 이 예수, 하나님께서 이 다림줄을 딱 들고 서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다림줄로 딱 재어서 내가 율법을 말했는데 율법을 딱 이걸 재가지고 넘어가면 무조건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여기서 넘어가는 것은 어떤 것이라도 아끼지 않고 다 붕괴시키겠다. 다 무너뜨리게 만들겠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 어릴 때 그 책상 같이 쓸 때 가운데 줄 그어놓고 넘어오면 내 거 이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지우개 넘어가면 지우개 댕강 잘라가지고 <laughs> 넘어가는 그만큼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다림줄을 딱 들고 계시면서 말씀에 미치지 못하는 것들, 말씀에 합당하지 않은 것이 있다면 그 넘어온 만큼 그대로 다 잘라낸다. 그대로 다 붕괴시킨다, 무너뜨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을 듣고 아모스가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이 너무나 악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내가 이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 심판이 이제 특정이 됐습니다. 심판이 선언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구 절에 보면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세 가지 환상이 끝이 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은 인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기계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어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심판이 사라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기계적 심판이 아니에요. 이것은 사주팔자처럼 한번 정해지면 어떤 일이 있어도 일어나는 그런 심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판은 계획하셨지만 하나님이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회복하고 돌아오면 다시 용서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의 기간도 계속 늘리는 거예요. 친다 친다 하면서 안 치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재밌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체벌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체벌 문화. 서당에서 매를 치잖아요. 그런데 그 서당에서 매 칠 때 선생님 마음대로, 훈장 마음대로 치는 게 아니었다 그래요. 과정이 있다 그래요. 어떤 과정이냐면 애가 숙제를 안 하고 공부를 안 하고 게으르다 그러면 훈장이 너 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 <laughs> 이렇게 물어본대요. 너 어떻게 하면 고칠 것 같냐. 그러면 이 아이가 가만히 생각하다가 예, 선생님 말씀대로 저는 좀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할 때만 때린다는 거예요. 저도 좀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맞고 고치겠습니다. 이러면 훈장도 선생님도 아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너 그러면 엄마한테 가서 이야기하고 와. 내일 맞을 거라고 얘기하고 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가 그걸 듣고 아 그래 넌 좀 맞아야 되겠구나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훈장이 때리는 회초리 있죠. 그 회초리를 누가 끊어주냐면 어머니가 끊어준대요. 어머니가 다 끊어가지고 이걸 아이 손에 쥐어서 보낸다는 거예요. 그럼 그 아이가 훈장 선생님에게 매를 갖다 주면 다섯 대를 끊어주면 다섯 대 맞는 거예요. 여섯 대를 끊어주면 여섯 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 인격은 변화시키면서 심판은 미루는 형식이죠. 굉장히 지혜 아닙니까? 보면서 참 우리 선조들이 너무나 지혜로웠구나. 심판의 기간을 길게, 그리고 체벌 마지막 중간이라도 아 나는 안 맞아도 고칠 수 있겠는데 이러면 멈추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때리는 것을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인격적으로 때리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이 이런 마음이 아닌가, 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저 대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겠다 하시더라도 회복, 회개하면 하나님 돌이키세요. 다시 끌어안으세요. 그래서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 두 번째는 심판이 선포됐을 때 같이 아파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선지자는 북쪽에서 태어난 사람도 아니잖아요. 남쪽에서 태어나가지고 북쪽에 올라가서 예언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북이스라엘이 망한다라고 했을 때 가슴 아파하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뜯어 말렸던 사람이에요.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 땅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 이 땅을 좀 심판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 땅에 우리도 들어가 있잖아요. 우리가 비행기를 탔는데 그 비행기를 만드는 회사가 아주 불법적인 회사고 그 사장이 아주 악독한 사람이고 승무원의 서비스들의 질이 아주 안 좋다 그래가지고 하나님, 날아가는 이 비행기를 지금 떨어뜨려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 없죠. 왜 그래요? 그 비행기 심판을 당하면 그 심판의 대상이 내가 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가 되기 때문에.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이 나라가 너무나 악해졌습니다. 우리나라가 악해졌지만 그러나 심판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심판을 미뤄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쏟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선지자의 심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보고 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거 봐라, 이렇게 죄가 많으니까 심판당해서 교인들이 다 떠나가는 것 아니냐, 회개하라. 그럼 자기는 거룩한 척. 그게 아니에요. 그것은 정말 악독한 이야기입니다. 악독한 이야기. 언론도 마찬가지죠. 언론 중에 교회의 잘못만을 확 확대해가지고 그것만 크게 보도하는 언론들이 있어요. 조금 사랑의 마음으로 접근해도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정의를 세워야 한다라고 하는 요걸 가지고 굉장히 날카롭게, 그 안에 사랑이 안 느껴지는 거죠. 그 안에 이렇게 다 벌려가지고 어떻게 하려는 건가. 그, 그 선지자의 마음이 아닌 거예요. 선지자의 마음은 심판을 어쩔 수 없이 선포하지만 그러나 함께 아파하고 함께 이 눈물 짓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말씀의 기준에 맞지 않는 것은 아무리 소중한 것이라도 하나님이 무너뜨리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모든 부분을 말씀 앞에서 점검해 보십시오.
말씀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말씀에 다가가지 못하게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그 부분들은요, 하나님 반드시 무너뜨립니다. 하나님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럽게 만드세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 그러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직장에 대해서, 결혼에 대해서, 취업에 대해서 다 물어보거든요. 사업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물어보냐면, 목사님, 하, 결혼할 사람이 있는데요. 다른 건 다 좋은데 하나만 별로 안 좋아요. 뭔데요? 물어보면 교회 안 나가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안 나가요. 아, 결혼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무엇입니까? 지금 뭐 걸리, 걸리는 게 있다는 거죠. 그죠? 그건 제가 어떻게 답해 주겠어요? 제가 그 사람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습니까? 목사 한 사람이 책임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본인이 판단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어떤 직장이 있는데요. 어떤 이직 요청이 왔는데 지금보다 훨씬 조건이 좋아요. 훨씬 환경이 좋아요. 아, 여기 옮겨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옮겨야죠. 옮겨야죠. 근데요, 목사님, 주일에 못 쉬어요. <laughs> 이렇게 주일에 못 쉬어요. 이러면 뭐 어떡하란 말이에요. 그렇죠. 여긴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기는 목사 한 개인이 옮기십시오, 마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이 안에 말씀을 가지고 본인이 깊은 성찰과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삶의 부분에 말씀의 다림줄을 내리십시다. 말씀의 다림줄로 여기에서 미치지 못하는 것, 여기서 넘어가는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 그 말씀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대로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주의 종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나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죄와 악을 가지고 기도할 때 같이 아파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삶 속에 말씀의 기준에 맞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무너뜨린다 하셨으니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기 전에 하나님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결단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